꿈과 희망을 주는 위인들 제일 권 주군을 위해 목숨 바친 신숭겸 장군. 제이 장 평산신씨의 시조 장절공 신숭겸 장군. 평산신씨의 시조는 고려의 개국공신으로 정품 품계인 벽상공신 삼중대광태사에 오른 신숭겸 장군이다. 태어난 해는 알 수 없지만 통일신라 말기에 태어나 고려 태조 십 년인 구백이십칠 년에 순직했다. 문헌에 의하면 신숭겸의 어린 시절 이름은 능산인데 전라남도 곡성에서 태어났다. 그 후 춘천으로 옮겨 그곳에서 터전을 잡았다. 곡성은 지금의 곡성군 동사동면 신숭겸로 이백이십육 용산재이다. 평산신씨의 시조 장절공 신숭겸 장군은 신라 제오십이 대 효공왕 때인 구백십사 년 태봉을 송악에 세운 후 고구려 궁예의 부하가 되어 많은 공을 세우고 기병대인 마군 소속 기장에 올랐다. 송악은 지금의 개성이다. 신숭겸 장군은 궁예의 폭정과 잔악성이 날로 심해지자 구백십팔 년에 같은 기장인 홍유, 배현경, 복지겸과 궁예를 몰아내고자 뜻을 모았다. 또한 궁예의 휘하에 있는 왕건과 의논해서 그를 임금으로 추대하려 했다. 왕건은 처음에는 이를 완곡히 거절했다. 그러나 그들의 간곡한 권유로 임금의 자리에 올라 고려 태조가 되었다. 어느 날이었다. 고려 태조 왕건이 황해도 평주 어느 날이었다. 고려 태조 왕건이 황해도 평주 사냥을 나가 삼탄을 지날 때였다. 마침 기러기 세 마리가 하늘 높이 날아가고 있었다. 이것을 본 태조 왕건이 함께 가던 장수들에게 물었다. 누가 저 기러기를 쏘아 마치겠는가? 그러자 신숭겸 장군이 나서 대답했다. 소장이 마치겠사옵니다. 왕건은 그에게 활과 화살, 안장 얹은 말까지 내주었다. 그러자 그가 물었다. 몇 번째 기러기를 쏠까요? 미소를 지은 왕건이 대답했다. 세 번째 기러기 왼쪽 날개를 쏘라.
말을 몰아 자리를 잡은 신숭겸이 당긴 활시위를 놓았다. 세 번째로 날던 기러기가 왼쪽 날개에 화살을 맞고 떨어졌다. 이것을 본 왕건은 감탄하고 기러기를 쏘았던 근처의 땅을 그에게 상으로 주었다. 이 땅을 궁위전이라고 했으며 그 고장 이름도 궁위방이라 했다. 그리고 평산을 본관으로 삼게 했다. 궁위전이란 고려 태조 왕건이 신숭겸에게 식읍으로 하사한 논밭이다. 신숭겸이 태조를 따라 평주로 사냥 나갔다가 하늘을 나는 기러기를 활로 쏘아 맞힌 데 대한 상으로 근처 밭 삼백 겨를 하사한 땅이다. 식읍이란 나라에서 공신에게 공로에 대한 특별 보상으로 주는 영지인데 이 지역 조세를 받아먹게 했고 봉작과 함께 대대로 상속되었다. 평산은 황해도 남동쪽에 위치해 있으며 본래 고구려 때 대곡군 또는 다화실, 다지홀이었던 것을 신라 경덕왕 때 영풍군으로 고쳤다. 고려 초에는 평주라 했고 원종 십삼 년인 천이백칠십이 년에는 부흥군에 합쳤다가 충렬왕 때 다시 복구했다. 조선 태종 십삼 년에 평산으로 바꾸고 도호부로 승격했으며 고종 때 군이 되었다.